정말 빠르게 연결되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메이튼 오토 프로 플러스로 어, 얼마나 끊기지 않고 목적지까지 잘 갈 수 있는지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인천대교 기념관.
경로를 찾는 중입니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티맵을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프로 플러스 원활하게 하나도 끊김없이 잘 연동이 되고 있어요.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인천대교를 이렇게 하나도 끊김없이 시원스럽게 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티맵 연결 너무 잘 되고 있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무선 연결인데 하나도 끊김없이 잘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카이님들, 레고소차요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스마트폰을 차량과 무선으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메이튼 오토 프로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오토 프로 플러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토 프로 플러스 제품의 간단한 설명과 함께 구독자분들을 위한 메이튼 오토 프로 플러스를 가장 싸게 구매할 수 있는 공동구매를 진행할 예정이오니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최근 몇 년 전부터 어, 만들어진 차들은 대부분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요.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지도 등등 스마트폰으로만 사용해왔던 다양한 내비 지도들을 순정 모니터의 큰 화면으로 볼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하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는 가장 큰 불편한 점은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사용하려면 이렇게 유선으로 연결해야 한다는 아주 큰 단점이 있어요. 차에 탈 때마다 매번 데이터 케이블로 연결해야 한다는 불편한 점입니다. 이런 선들로 인해서 차 안이 정신없어 보이고 너무 복잡해서 깔끔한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것도 큰 단점이 될 수 있겠죠. 게다가 유선을 사용하면 주유소나 편의점, 드라이브스루나 주차요금 등 결제할 때마다 요즘 어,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삼성페이로 결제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어, 이럴 때마다 이렇게 연결해 두었던 케이블을 빼고 결제를 하고 다시 연결을 해야 하고 이런 게 너무 불편했습니다. 메이튼 오토 프로는 그동안 유선으로 연결되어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아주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스마트한 제품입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플러스 제품으로 한 번만 연결해 주면은 스마트폰을 주머니나 가방에서 꺼낼 필요 없이 바로 시동을 걸면 크다란 순정 화면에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이 바로 켜지니까 어, 그것이 바로 가장 편리한 장점인 것 같아요. 연결 속도도 진짜 빠릅니다. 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어떤 번거로운 행동도 필요가 없어요. 아주 빠르게 무선으로 연결도 되고 어, 바로 카카오맵이나 티맵 등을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어, 이런 점 때문에 메이튼 오토 프로 플러스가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메이튼 오토 프로 플러스는 기존에 많은 사랑을 받았던 어, 오토 프로의 단점을 보완하고 더욱 빨라진 부팅 속도로 기기의 안정화를 이뤄낸 한층 업그레이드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이튼 오토 프로 플러스 제품에 어떻게 구성품이 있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토 프로 플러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작고 깜찍합니다. <laughs> 크기가 일단 너무 작고 좋아요. 동글동글한 모양의 너무 귀여운 디자인입니다. 케이블이 있어요. 씨투씨 케이블하고 유에스비 C타입 케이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 두 가지나 이게 있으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시동을 걸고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렇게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놔두면 이제 다시는 핸드폰하고 연결할 일이 없어요. 꽂아두기만 하면은 신경 쓸 일이 없어요. 정말 빠르게 연결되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가장 크게 변화된 특징으로는
첫 번째, 무선 연결 제어 앱이 생겼습니다. 두 번째로는 더욱더 빨라진 부팅 속도입니다. 세 번째는 더 작아진 크기와 더 커진 편의성입니다. 기존의 메이튼 안드로이드 오토 프로는 잠시 밖에 나와서 전화를 받거나 통화를 하고자 할 때 핸드폰을 사용할 수가 없다는 아주 큰 불편함이 있었어요. 핸드폰 내의 모든 정보를 기존의 메이튼 오토 프로가 제어를 하고 있어서 화면에 있는 버튼이나 핸들 리모컨을 통해서만 전화를 받거나 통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메이튼 오토 프로 플러스는 이런 단점들을 전용 앱을 통해 모두 해결을 하였습니다.
전용 앱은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새로워진 메이튼 오토 프로 플러스는 이렇게 전용 앱이 지원되기 때문에 전화가 왔을 때 앱을 누르면 이렇게 휴대폰 연결이라는 메뉴가 생겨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눌러주면 스마트폰에서도 똑같이 전화를 끊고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 아래에는 상시 연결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이 상시 연결을 오프해 놓으면 시동이 꺼질 때 연결이 해제되어서 시동을 끄고 나서 전화가 와도 차량과 연결되지 않고 핸드폰으로 전화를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이 바를 누르면 여러 가지 도움되는 내용이 있어요. 자주 묻는 질문 이런 걸 보면은 연결번호는 무엇인가, 상시 연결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들어와서 자세히 잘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내비 안에 유튜브를 설치하는 방법은 자주 묻는 질문 여기를 클릭하시면 어, 여기 밑으로 쭉 내리시면 맨 아래 안드로이드 오토 유튜버 설치 사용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토 프로 플러스 사용 방법에 관한 어, 유튜브 내용도 이렇게 뜨니까 안드로이드 오토 프로 플러스를 어, 작동시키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메이튼 안드로이드 오토 프로 플러스를 한 달 정도 사용해 본 소감은 무선 연결인데도 그 연결 속도가 정말 빨라서 시간 단축 효과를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단 한 번만 연결해 두면은 차 안이 정말 깔끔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티맵이나 다른 카카오맵 이런 지도를 거치대 위의 작은 핸드폰으로 보는 답답함 대신 순정 모니터의 커다란 화면을 보면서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 있는 것이 메이튼 오토 프로 플러스의 커다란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까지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메이튼 오토 프로 플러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기존 제품의 단점들을 전용 앱을 통해 모두 해결을 했고요. 더 컴팩트하고 작아진 사이즈에 더욱더 빨라진 부팅 속도로 더욱더 큰 만족감을 주는 메이튼 오토 프로 플러스입니다. 집에서 나와 차문을 열고 시동을 걸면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자동으로 안드로이드 오토가 실행되니까 정말 너무너무 편리했고요. 스마트폰을 주머니나 가방 속에 넣어두고 꺼내기가 귀찮으신 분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케이블로 매번 스마트폰을 연결하는 게 번거로우셨거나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사용하던 중 갑작스런 접속 불량으로 난감하셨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메이튼 오토 프로 플러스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메이튼 오토 프로 플러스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만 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레고 소차여 공동구매 가격은 만 육천 원이 더 저렴한 팔만 삼천 원입니다. 준비된 공구 수량이 소진되면 공동구매가 조기 종료될 수 있습니다. 구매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속 구매 링크를 통해 구입하시면 됩니다. 한번 사용해보면 빠져나올 수 없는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의 편리함을 이번 공동구매 기회를 통해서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